그러니까 4살 어립니다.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거의 친구 정도?
친구까지는 아니지 않을까요?
<laughs>
<laughs> 오늘은 갑작스럽게 알게 된 인연, 네, 이 선생님과 함께. 이제 저희가 옛날에는 뭐랄까 진짜 수업 듣듯이 했는데 그럼 그렇게 하지 말고 좀 편한 분위기로 아예 그냥 노래방 느낌으로 해가지고.
선생님 노래 한 곡 신청해도 됩니까?
네, 저는 단단 엄청 잘 부릅니다.
단단 혹시 가능하신가요? 아, 야.
네, 만족하셨습니까?
아, 훌륭합니다, 선생님. 배우고 싶은 노래는 패닉의 그 정류장.
아,
보면은 패닉 정류장에 보면 가성 부분이 있는데 그게 좀 막히고 하더라고요.
네, 있어요. 이걸 한번 들어보죠. 제가 이거 바꿔드리는 것도 어려운 게 아니니까.
아, 또 긴장을 제가 원래 잘 안 하는데 선생님 앞에 또 이렇게 서서 하니까 긴장이 좀 되네요.
네. 아유, 괜찮습니다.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잘 나오죠?
아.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댈 안고서 그냥 눈물만 흘러 자꾸 눈물이 흘러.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가성은 나오긴 나왔는데 흐름상 가성으로 나오신 것 같고 입을 좀 크게 벌리는 버릇을 가지고 있으면 좋아요.
네.
노래할 때.
노래 부를 때, 네.
네. 부르실 때 최대한 입을 벌려서 웃으면서 부르는 느낌을 한번 가져볼 거예요. 다시 더 부르시는데 웃는 느낌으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네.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댈 안고서
하나 조금 아쉬운 게 발음 엄청 이게 뭐랄까 또박또박 이게 쭉 많이 불러보시면은 가사에 신경 안 쓰고 멜로디에 신경 쓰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좀 흘리는 게 돼요.
네.
해질 무렵 바람도 몹시 불던 날. 노래를 잘하는 느낌보다 맛있게 부르는 느낌을 이렇게 살려주시면 되게 쓸모가 좋아요.
그렇죠. 맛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흥, 맛.
맛도 그렇고 본인이 불렀을 때도 만족이 돼야 돼.
네, 이런 게 중요해요.
그 운용하는 법만 잡으면 아마 더 올라갈 것도 같고.
고음 노래 뭐 하나 불러볼까요? 천년의 사랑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나를 위해서 눈물도 참아야 해도 힘이 들었니?
근데 지금 너무 잘하셨어요.
아, 잘했습니까?
근데 제가 이제 숨 쉬고 이렇게 잡아드렸잖아요.
네.
아직은 성량이 좀 커요. 앞에서 좀 성량을 크게 가면은 뒤에 가면 힘들어요.
네.
여기서 호흡을 더 많이 섞어서 이대로 바닥으로 깔린다는 느낌으로.
좀 편하게. 이대로.
네. 근데 이걸 하시기보다 소리를 멀리 보낸다는 이미지 잡고 입김을 섞는 거예요.
아,
나를 위해서. 그러면은 안정적으로 소리가 톤이 잡히잖아요.
네. 네, 네.
이게 나중에 도움이 되게 많이 돼요. 그럼 고음 불러도 사람들이 고음 되게 편하게 부르네? 이렇게 느껴져요. 느낌으로.
아, 천년의 사랑 또 불러야 되나요?
네, 하셔야죠.
다른 노래 선생님 어떻습니까?
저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비교 체험이 제일 좋아요.
물 한 잔만 마시고 오겠습니다.
네네네네.
타오를 테니 나를 위해서 눈물도 참아야 했던.
아, 잘했나요?
너무 잘하셨어요. 비교 차이가 너무 심해서 확실히 그건 있으셔.
아, 그렇습니까? 그렇습니까?
조예는 있으셔. 노래를 즐기는 걸 좋아하시니까 짬바가 무시가 안 돼요.
감사합니다. 네.
앞에가 편하게 되면은 어차피 뒤에 한번 잠깐 힘들고 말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지금 효과가 좀 잘 보이고 있다고.
아, 그럼 이제 다른 노래를 해도 아, 다행이네요.
네, 해도 됩니다. <laughs> 좋죠.
윤도현 밴드 뭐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아, 좋습니다.
박하사탕. 아이고, 한번. 네.
박하사탕으로 그럼 우리가 한번
열어줘 제발 다시 한 번만. 두려움에 떨고 있어. 단 한 번만이라도 나 돌아갈래 그곳으로.
이게 가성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이 노래를 조금 더 맛있게 부르면 호흡만 섞으시면 돼요.
네.
호흡을 이게 하 이런 느낌으로 해서 열어줘 제발 다시 한 번만 한숨이 길게 나오면 돼요.
네. 다시 한번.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열어줘 제발 다시 한 번만. 두려움에 떨고 있어. 단 한 번만이라도 나 돌아갈래 그곳으로.
오, 너무 좋아요. 이게 채팅창 딱 보면은 얼마나 변했는지가 탁 보여요.
네.
이게 된다.
아니, 선생님 옆에서 시범 해주시니까 그 보고 따라 하는 거죠, 그냥.
이게 참 웃긴 게 100번 해줘도 못 따라하는 사람도 있어요.
네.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조장혁.
맞아. 나 조장혁 노래 잘하고 싶어요, 선생님.
이거 쓰시면 조장혁 너무 좋아요.
조장혁 노래 잘 부르고 싶어. 맞아.
아, 이거 쓰시면 좋아요.
야, 얘기 잘해줬다. 나 조장혁 노래 잘 부르고 싶은데 힘들어, 조장혁 노래.
아,
이 조장혁 노래를 많이 시도해봤는데 힘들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부르시잖아요.
네.
본인이 느끼실 거예요. 아, 이렇게 부르는 거구나.
세월이 지나면 모두 지워질 수 있다고. 나의 마음은 변하질 않아. 언제까지라도 영원히.
이게 호흡을 처음 쓰시는 분들은 원래 힘들어요, 처음에는.
아, 그렇습니까?
근데 이게 제가 그냥 지금 상태로 약간 계산을 해보면은 일주일만 이렇게 계속 부르시잖아요.
네.
이게 되게 편해지실 거예요. 따라다라다다다 작게 빼는 거예요, 그냥. 세월이 지나면 모두 이런 식으로.
아, 면에서 한번 쉬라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세월이 지나면 모두 지워질 수 있다고 힘들게 하고 있어. 그대 떠나가도 영원히.
조금 네, 불만족스럽긴 하네요, 저기.
네. 박하사탕에서 아까 지르는 거랑 똑같이 빡 던지면 돼요. 앞으로 멀리 던진다 생각하세요.
아, 그 호흡 관리까지 하면서 그걸 또 신경 쓰려면.
딱 거기만 생각하시면 돼요. 호흡 관리 하시지 마시고 거기서 그냥 내가 여기서 세게 부르겠다, 그 느낌으로 잡으시면 돼요.
네. 그 부분만 그냥 세게, 나는 세게 간다.
그렇죠. 거기만.
거기만.
네, 그러면은 어우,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한번 처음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세월이 지나면 모두 지워질 수 있다고 힘들게 하고 있어. 그대 떠나가도 영원히.
이게 가사가 솔직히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아, 그렇습니까?
네, 저도 노래 되게 많이 틀리거든요.
네.
제 노래도 다 틀려요. 듣는 사람이 듣기 좋으면 땡이에요.
아, 그쵸, 그쵸.
네, 가수들도 실제로 본인들 무대에서 가사 많이 틀려요.
맞죠.
네, 저도 뭐 제 노래 제가 쓴 가사 제가 다 틀리는데요, 뭐. <laughs> 그게 왜 그러냐면 이미 사람들 머릿속에는 아, 이 사람이 이렇게 부르고 있구나라고 생각만 하지 가사를 신경 쓰진 않아요. 원곡자가 와도 가사에 대해서 뭐라고 안 해요. 그거는.
그쵸.
네, 왜냐면은 탁탁탁탁 이미 아, 이런 느낌으로 부르고 있구나 라고 잡혔기 때문에.
아니, 뭐 제가 저기 그냥 부르는 건데 뭐 그 가사 좀 틀려도 되죠.
아, 틀려도 돼요. 절대 문제가 안 돼요. 왜냐하면 현직 프로 가수들도 가사 다 틀리고요. 심지어 이승환 씨 같은 경우는 앞에다 가사 안 띄워놓으면 노래 못 하세요. 자기 노래 가사 하나도 모르세요.
아, 저 이승환님 노래도 되게 좋아합니다.
뭐더라? 되게 유명한 거 있는데.
이승환 노래는 여자들 좋아하지 않나요?
그게 이승환 씨처럼 부르면 좋아하는데 이게 높아지면은 느낌이 확 바뀌거든요.
어, 저도 그럼 부를 수 있나요, 이 노래?
이게 왜 안 돼요? 지금 조장혁 씨 노래가 훨씬 높았는데.
아, 그래요?
네! 이거 충분히 가능하세요.
어, 되나 이게? 저 이게 되게 높아가지고 힘든 노래라고 생각했었는데.
아우, 됩니다. 이게 어떤 부분이 중요하냐면요.
네.
이게 너만을 사랑해 여기가 계속 그 음에서만 놓으니까 힘든 거거든요. 근데 저처럼 너만을 사랑해 하고 끊어버리면은 이 다음 거 그냥 숨 쉬고 바로 들어가면 돼요.
네.
그럼 이게 노래가 불러져요.
아, 거기서 길게 하려고 해서 그런.
그렇죠. 길게 하려고 하면 호흡이 더 길게 들어가니까 힘든 거예요. 내가 호흡을 더 오래 써야 되니까. 근데 어느 정도 가다 또 끊어버리고 숨 쉬고 다시 들어가면은 같은 느낌으로 갈 수 있어요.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너무 좋아요.
날 만 번도 넘게 100년도 넘게 남았는데 너만을 사랑해, 너만을 기억해, 너만이 필요해. 그게 너란 말이야. 너만이 나이기 우리만의 약속, 이 약속을 지켜줄 내 사랑.
그래서 이렇게 불러보신 적 있으세요, 이거를?
아니 뭐 모르겠어요. 이제 정신 아우.
<laughs> 원래 이래요. 원래 이래서 이게 연습이 일주일 정도 하면은 이게 몸에 적응된다는 거예요. 이게 근데 되게 웃긴 게 뭐냐면은 이렇게 노래 부르고 나잖아요.
네.
속은 시원해요.
아, 시원하고 노래방에서 몇 번 시도해봤는데 이게 좀 잘 안 되는 부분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지금 너무 시원하게 나오셔서 오히려 사람들도 거기서 딱 지르자마자 와! 터졌다! 나왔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반응이 지금.
뒤에 왜 이렇게 힘이 딸리죠?
울컥했을 때 호흡을 <gasps> 이렇게 들이마시잖아요. 숨을 너무 많이 마셔버리니까 거기서 힘들어져요. 근데 머릿속으로는 그냥 내가 평소 마시는 정도만 마시자, 이렇게 하면은 노래가 익숙해지고 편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선생님 하고 같이 한번 해봤고요. 잘 이렇게 흡수하시는 분을 뵈가지고 저는 재밌었고, 노래 그냥 오랜만에 좀 이렇게 좀 잡아보고 싶은데 하시거나 아니면 방송하실 때 노래를 하러 갔는데 목이 좀 안 좋거나 이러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그거는 뭐 제가 또 잡아드릴 수 있는 거니까. 네, 저희는 이제 저녁 먹으러 네 가볼 것 같고요. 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럼 바이.